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걸 n으로 나눈 다음에 n을 무한대로 보내주면 이에 수렴하고, 이것도 n으로 나눈 다음에 n을 무한대로 보내주면 이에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것도 n으로 나눈 다음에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이, 이로 수렴하니까 결국은 수렴할 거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부등식을 다시 쓰면 이렇게 써있는데, 그죠? 이엔 플러스 삼 나누기 n, 그 다음에 n분의 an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관계는 반드시 성립하겠죠. n은 어차피 자연수니까, 그렇죠? N분의 이엔 플러스 사 이렇게 될 거다, 이거죠. 근데 이때 n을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은 이 값이 얼마로 가요? 이에 수렴해요. 이것도 이에 수렴해요. 그러면 그 가운데 있는 이건 당연히 이에 수렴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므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얼마? N분의 an은 얼마? 이에 수렴한다. 우리는 이제 이런 걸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식을 이제 이걸 이용할 거예요. 그렇죠? N분의 an 모양을 만들 거라 이거죠. 이걸 n분의 an을 만들려면 n제곱으로 나눠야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분모 분자를 n제곱으로 나눌 겁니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 어떻게 되냐면 n제곱으로 나눴으니까 n분의 an이 되는 거고, 그죠? N제곱으로 나누니까 언제 어떻게 돼요? 그럼 제곱으로 들어가니까 가로 안에 들어갈 때는 n으로 나눠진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N분의 an 플러스 n분의 일, 그 전체 제곱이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는 n제곱으로 나눴으니까 육이 될 거고. 자, 이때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이거 수렴한다고요. 얼마로? 이로 수렴한다고요. 이거 이로 수렴한다고요. 그렇죠? 이건 얼마로 갑니까? 영으로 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값이 얼마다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분의 이 플러스 영, 이거의 제곱이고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사잖아요. 사. 이의 제곱. 그죠? 십. 이분의 십. 오가 나왔네요. 답은 오 번입니다.